하자고 하는 거지.
자, 이산확률 분포 일단 여기서 꼭 기억할 거, 확률 변수가 뭔지 확률 변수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니까 해서 만약에 이런 주머니에 흰 거 세 개, 검은 거 두 개 이렇게 있다. 근데 여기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어. 두 개의 공을 꺼내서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면 흰 공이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니?
영, 일, 이.
영, 일, 이가 영, 일, 이 이렇게가 피엑스는 x 해서 영이 나올 확률, 지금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흰 공이 영 개 나오니까 검은 것만 두 개 뽑고, 요거 좀 주의하자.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흰 거 하나 검은 거 하나 뽑아야지. 그러니까 여기서 삼 씨 일 끝내지 말고 이 씨 일 꼭 가야 된다는 거. 요거 실수하지 말고 흰 공이 두 개 나온다는 거 오 씨 이 중에 삼 씨 이, 그 다음에 이 씨 영 쓸 필요 없고. 자, 요렇게 확률 분포표가 작성될 거고, 만약에 여기서 세 개를 꺼냈는데 흰 공의 개수야. 그럼 세 개 꺼냈을 때 나올 수 있는 확률 변수 어떻게 되니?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가지겠지. 그러니까 확률 변수가 문제에 따라서 자꾸 바뀌니까 뭐가 확률 변수인지 요거 모양틀 잘 생각하고, 자, 또 요거 가보자. 일부터 백까지의 카드가 있는데 지금 이 중에 세 장을 꺼내. 세 장을 꺼내서 다섯 장을 꺼내. 다섯 장을 꺼내서 그래서 나오는 어 자, 두 번째로 가자, 두 번째로 다섯 장을 카드를 꺼냈는데 두 번째 작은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어.
네.
자, 두 번째 작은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어. 그럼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거 뭐부터 가질 수 있겠니?
이부터.
이 가질 수 있겠지.
네.
자, 그럼 이가 확률 변수 이가 나온다는 건 일은 아니 반드시 뽑아야지.
안 나온다. 아, 반대
두
아,
뽑는다.
번째가 이여야 되니까 일 반드시 뽑고 이도 반드시 뽑아야지.
네.
그럼 남은 삼부터 백까지, 삼부터 백까지 구십팔 개 중에 구십팔 개 중에 몇 개 뽑아? 세 개.
네.
그래서 구십팔 씨 삼, 여기는 백 씨 오 분의 이렇게 가지겠지.
네. 네.
자, 지금 여기서 십이, 십이 두 번째로 작은 수이려고 그래. 그럼 백 씨 오 분모고, 그럼 십이 두 번째로 작은 수여야 돼.
네.
그럼 아홉 개 중에 하나 뽑고 그 다음에 남은 거
하나가
구십 개 중에
삼.
삼, 세 개를 뽑아야겠지. 이런 식으로도 문제 가지니까 확률 변수가 어떻게 되고 그러할 확률들 각각 계산하고, 자, 이런 모양틀 좀 생각해서 확률 분포표 작성됐다라고 하자. 자, 합계 무조건 일, P, X는 X. 기호로 안 쓸게. 자, 이럴 때 기대값, 평균 어찌 구해? 얘 곱하기 얘, 얘 곱하기 얘, 얘 곱하기 얘, 얘 곱하기 얘. 이런 식으로 모양틀로 가자. 해서 모양틀로 얘 평균 구하고 분산. 분산은 얘 외우라 했지. 이 엑스제곱 빼기 엠제곱. 확률변수 제곱에 대한 기대값에서 평균 제곱. 자, 평균 제곱 빼먹지 말고 꼭 일 제곱 곱하기 얘, 이 제곱 곱하기 얘, 삼 제곱 곱하기 얘 한 다음에 빼기 평균 제곱 한 개 분산. 그 다음에 분산을 루트 씌우면 얘가 표준 편차 이렇게 나와지는 거. 자, 이렇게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는 거. 근데 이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최근에 나왔었던 것 중에 하나 엑스와이 이렇게 이것부터 먼저 가자. 그러니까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하게 되면 얘는 A의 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나와지는 거. 그 다음에 브이에이엑스 어떻게 가지니? A제곱 브이엑스 얘 앞에 제곱해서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시그마 에이엑스 아니 더하기 B도 하자. B 영향 안 끼치지. 분산과 표준 편차에. 얘는 절대값 A 시그마 X 이렇게 나와지는 거. 자, 요 틀로 해서 지금 수능에 최근에 나왔었던 거. 자, 요거 되게 어렵게 나왔었다. 무슨 말이냐? 어떤 X가 무슨 뭘 찾는데 그걸 먼저 Y로 놔. Y로 놓고 해서 계산했더니 얘가 만약에 어떤 직선 위의 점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엑스 더하기 삼 요런 것들이 이렇게 성립해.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성립할 때 x에 대한 거 일, 이, 삼 요걸 찾아서 이엑스와 이, 브이엑스 얘네들 이렇게 쭉 찾은 다음에 얘 y로 바꿔서 이렇게 찾아가는 거. 요거 좀 어렵게 나오는 경우 있으니까 요거 확률 변수를 꼭 이렇게 x나 y 이렇게 좀 다, 다시 정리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거. 자, 요 모양틀 꼭 좀, 이거 좀, 아, 이거 문제 좀 이거 하나 찾았으면 좋겠는데. 이 윤지 이거 뭔지 기억나지?
이렇게 찾는 거 하나
음,
쌤, 저, 어, 이 부분이 프린트가 어딨어요?
한번 수능이 했는데.
그냥 그냥 기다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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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.
어, 뭐였냐면 트랙 마스터에 있으려나?
비, 비, 비,
수능인가 평가원에 있었는데, 아, 요거는 좀 찾았어.
음, 유형 십 번 같은데.
유형 십 번? 그니까 얘는 너무 쉬운 건데 이 뒤에 나오려나?
그렇죠.
아, 이 뒤에 있겠, 뒤에 있나 보다.
그 공부한 것 같아요. 뭔지
그게 이 뒤에 거랑 좀 연결돼서 뒤에 가서 내가 다시 찾을게.
음.
자, 방금 말한 틀 좀 이렇게 생각해서 y 변수들 이렇게 새롭게 정해서 이걸 따로 이렇게 x에 대한 거 찾은 다음에 y에 관하여 따로 이렇게 놓고 이거 찾아가는 거 요거 좀 잘 기억하면 좋겠고, 자, 그 다음 이항분포. 이항분포 말 절대 수능에서 이항분포 말 안 나와. 근데 P, N, P 요거 기억해서 N번 시행했다, 열 번 시행했다, 백 번 시행했다 이런 것들 시행 횟수 N 나오고 P 이렇게 보여.
음, 같은
그럼 자, 먼저 공식부터 먼저 쓰자.
음,
이엑스는 바로 엔피, 브이엑스는 엔피큐, 그 다음에 시그마 X는 당연히 루트 엔피큐 나오는데, 얘는 우리 정규분포 이용할 때 이렇게 거의 정규분포에서 이렇게 써먹고, 얘로 확률분포 표 작성 해서 영 번, 한 번 쭉 가다가 K번 해서 쭉 해서 N번, 여기에 피엑스는 X.
엠피.
자, N번 시행하는데 P라는 확률이 영 번 일어날 거 어떻게 되니? 엔씨 영에 P에 영제곱, Q에 N제곱, 독립시행틀. K번 일어날 거 엔씨케이에 P에 K제곱, Q에 엔 마이너스 K제곱. 그래서 요 모양틀 얘 몇과 몇 비교해라. 이지수로 요거 안에 이 표 작성해서 요거 찾는 거 너무 잘 나오니까 얘 꼭 기억하고, 자, 이 모양틀로 조금 더 접근하면,
음,
자, 내가 세 개 썼다. 맨 위에 거 너 조용. 나머지 대답해. 맨 위에 거.
음, 저거요.
그, 그거
이,
그 P 플러스 Q.
끄덕이지 말고 말을 해. 뭔데?
P 플러스 Q가 뭐죠?
다시.
P 플러스 Q의 뭐죠?
P 플러스 Q가 뭐야?
P랑 Q를 더한 거 일이요.
그게 뭐냐고. 일이야.
음,
얘네 다 더하라는 거야.
네, 맞아요.
아, P, P랑 Q가 뭐 임의로 적은 게 아니구나. 학교 오랜만에 해서 그냥
오케이?
음,
아이, 그래서 당연히.
임의로 적은 줄 알았네.
자, 두 번째 거.
네.
좀 더 맞아. 맞아. 그러니까 내 숫자 쓴 거 있잖아.
구분의 사?
삼분의 일 N
아, 어, 구분의 이구나.
엔피 엔피 이엑스 뜻하는 거지.
음,
얘는 B 백 오분의 일에서 뭘 묻는 거니? 이엑스제곱 묻는 거지.
네,
이엑스제곱 물으니까
음.
얘지.
네,
얘는 그러면 N, P, Q 더하기 엔피의 제곱 뜻하는 거지.
네.
얘 뭐야? 얘제곱 곱하기 얘제곱 곱하기 얘제곱 곱하기 구하라는 거잖아. 이엑스제곱 묻는 거니까 브이엑스 더하기 엠제곱. 얘 맞아. 아까 기대값 엔피 얘 곱하기 얘, 얘 곱하기 얘 이렇게 가는 거. 자, 요렇게 모양틀 충분히 이렇게 가지니까 이 모양틀 생각해서 변화된 거 찾아내야 합니다. 자, 얘 모양 이거 당연히 알아야 되고, 얘네 각각의 이항정리 틀로 이렇게 나온 거 엔피, 엔피큐 뿐만 아니라 요 모양들 찾아내야 합니다. 자, 요게 이산확률 분포 있는 내용 지금 여기 모양이니까 요거까지. 자, 내가 문제 한번 좀 뒤에 거 찾을 거니까 자, 앞에 더 풀어봅시다.